법률여행 민사 소송법 중 제소전 화해조서를 소개합니다. 질문. 마음은 늘 변하는 법이지. 영감님, 기한이 끝나면 그 이튿날 점포를 깨끗이 비워드리겠으니 이 젊은 놈 하나 살리는 셈 치시고 점포를 제게 빌려주세요. 아, 그걸 내가 어떻게 믿어. 사람의 마음은 화장실 갈 때 다르고 올 때 다른 법이여. 점포 주인인 최 노인과 점포를 빌려 아이스크림 영업을 하려는 신세대 청년 이정재의 대화이다. 자, 최 노인도 점포를 그냥 놀릴 수는 없어서 빌려주고는 싶다. 그러나 기한이 끝나더라도 빌린 사람이 장사가 되네, 안 되네 하면서 깨끗이 비워주지 않을까 걱정이고 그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 이런 염려를 사전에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법률적 방법은 1. 임대차 계약서를 공증한다. 2. 보증금을 포기한다는 각서를 받아둔다. 3. 미리 법원에 가서 화해를 한다. 4. 보증인을 세운다. 해답 제소 전 화해. 정답 및 해설 보기. 판결은 당사자 중 어느 한 사람에게는 승소의 판결을 내리는 것이어서 패소 당사자에게는 패소라는 불명예와 불이익이라는 후유증을 남기게 된다. 이에 비하여 화해는 당사자 쌍방이 조금씩 양보하는 결단을 통해 분쟁을 종식시키기로 하는 합의이므로 소송의 완승, 완패보다는 후유증이 적다. 민사소송법은 소송보다는 화해를 더 바람직한 분쟁 해결 방식으로 간주하고 갖가지 화해를 위한 장치들을 마련하고 있다. 소송을 진행하는 재판장은 언제라도 화해 권고의 결정을 당사자에게 말할 수 있으며 사안이 판결보다 화해가 바람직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당사자에게 조정을 권고하고 조정에 불응하는 경우에는 강제 조정 결정을 내리기도 한다. 소송에서 쌍방 당사자가 서로 주장을 양보하여 소송을 종료시키기로 하는 합의를 소송상 화해라고 한다. 소송상 화해는 일단 소를 제기한 이후 판결의 확정 전까지 할 수 있으므로 이론상으로는 대법원에 계류 중인 경우에도 가능하다. 화해는 양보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화해가 이루어지면 그 화해는 화해조서라는 법원의 공문서로 기록되고 이 화해조서에 기재된 내용을 이행하지 않으면 이 화해조서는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그런데 화해는 반드시 소제기 이후에만 가능한 것이 아니고 소제기 전에도 가능한데 대체로 당사자 간의 권리관계에 대한 합의가 성립되고 이 합의를 바탕으로 지방법원의 단독 판사에게 화해 신청을 하고 법관의 면전에서 미리 합의된 내용대로 화해하고자 한다고 진술을 하면 화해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는 것이다. 이를 제소전 화해라고 한다. 결론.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도 임대차 기한 만료와 동시에 명도 권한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제소전 화해를 하면 된다. 이 화해는 소송의 제기가 아니고 신청에 의해 이루어진다.
출처 네이버 지식백과 제소 전화의 마음은 늘 변하는 법이지. 재미있는 법률여행 오민사 소송법 2014년 11월 14일 한기찬. 질문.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공인중개사입니다. 여쭤보게 있는데요. 제소 전화에는 명도소송 전에 서로 화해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법원에 신청하고 판사님의 판결을 받아야 하는 건가요? 답변. 변호사. 네, 제소 전화에는 소제기 전에 판사 앞에서 하는 화해를 말합니다. 제소 전화해를 법원에 신청하면 합의된 내용으로 판사가 화해조서를 작성해줍니다. 보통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임대차 계약 시 제소 전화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문. 공인중개사. 그렇군요. 또 여쭤볼 게 있는데요. 제소 전화의 변호사 비용은 임대인과 임차인이 반반씩 부담하는 건가요? 아니면 임대인이나 임차인 중에서 한쪽이 부담하는 건가요? 답변. 변호사. 일반적으로 제소 전화에는 임대인 측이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임차인은 법원 출석까지는 안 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임대인은 직접 출석하고 임차인은 임차인의 비용으로 임대인이 지정하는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협의하기 나름이고요. 변호사 비용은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받는 듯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강남부자따라잡기 R&D 부동산 재테크 투자연구소.